이것을 해봅니다. 솔파미레도 시작. 그리고 맨 마지막에 소리는 언제든지 시선이 모아진 것처럼 아, 아, 꼭 모으라는 거죠. 아, 풀어져 버리지 말고 아, 시작. 이제 거기에 하나를 더 한다면 그냥 계단을 오르는 것처럼 오르려고 하지 말고 고리로 연결되어 있는 것처럼 그걸 슬로비전처럼 천천히 하면 이런 과정이 있죠. 이 과정을 일반 사람들은 하면 그냥 내는 것으로 느껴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소리만 들어도 왜 이렇게 소리가 구르지? 옥이 구른다. <laughs> 그전에 어떤 분이 저한테 당신이 노래를 부르면 왜 이렇게 옥이 굴러가는 것 같냐고 그런 얘기를 하는데 구르는 거죠. 시작. 그러니까 전공하는 학생들은 이제 연습실에 가서 연습해라. 이것을 좀 깊게 이게 익숙해지면 이것도 쫙 모아서 솔파미레도 똑같아요. 똑같이 하는 거죠. 음정을 찾아다니는 게 아니고 그냥 우리가 말을 한단 말이죠. 그 도레미에 뭐 예수님 한다고 보자고요. 그런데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냥 예수님 해야지 예수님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예수님 분명히 도레미를 했잖아요. 그런 거고 똑같죠. 말하는 것처럼. 어려워요. 그게 쉬운 건 아니지만 어쨌든 다시 한번 시작.
우리가 인사를 하더라도 꼭 이게만이 인사가 아니고 안녕하세요. 이것도 인사예요. 그죠? 소리를 처음부터 꽉 모으려고 하지 않아도 이만큼 폭을 가지고 아, 아, 이것도 조금 지금 했잖아요. 아가 아니고 아, 약간 걸쳐져 있죠. 그것을 이탈리아 사람들은 passaggio라고 표현해요. 이렇게 싸는 것을, 커버하는 것을. 커버가 깊냐 얇냐, 얇은 거죠. 아, 그냥 소리를 아 낸 것 같은데 아, 아, 약간 커버가 돼 있다는 거죠. 이 passaggio가 없으면 고급스럽지 않아요, 소리 자체가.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폭을 넓게 하더라도 아, <laughs> 그게 아니고 아, 시작. 음색이라고 표현해요. 소리의 색깔이라는 거죠. 지금 솔파미레도를 하게 되면 꾸준하게 점점 점점 모아져서 마무리. 다시 해봅니다. 제가 올라오기도 하고 조금 나오기도 하면서 좁아지기도 하고 모아지는 거죠. 우리가 시선이 쫙 모아지는 것처럼 그냥 아 <laughs> 그 자리에서 이런 게 아니고, 물론 이해는 하지만 그게 금세 되지 않아서 그런지는 내가 다 이해해요. 그러나 이렇게 설명을 자꾸 하는 건 그런 의식을 하고 그런 계획을 가지고 해야 몸에 그게 익숙해진다는 거죠.
그 소리를 이렇게 따라하는 거예요. 두 번째. 두 번째.
예?
아, 아.
아니죠.
그러니까
아, 이 정도만 하는 게 아까지가 아니고 아, 그 다음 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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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톱니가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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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도는 거죠.
네. 아, 그렇게 돌라는 거예요?
지금 톱니가 위치가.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난이도를 높여놨다는 얘기예요.
네.
보통 세 개만 해야 돼요. 아, 아, 이게 잘 되면 아, 이것도 있고 아도 있고 섞여져 있죠. 어쨌든 그것을 의식을 해서 자, 200.